안녕하세요. 에, 오늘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입니다. 어, 새해를 맞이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어, 시청자 여러분에게 새 인사를 드립니다. 이 한 해 동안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어, 복음 안에서 생명을 누리고 생명을 나타내는 어, 제자로서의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에, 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어, 이 한 해 삼백육십오 일 동안 어떻게 아름다운 삶을 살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우리의 삶이 내 스스로도 의미 있고 어, 다른 사람들께도 어, 본인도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느냐 받지 아니하시느냐, 바로 그 문제입니다. 아, 우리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때문에 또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설 날이 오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날들을 살아야 돼요. 세월이 참 빨리 지나가잖아요. 어, 제가 며칠 전에 어, 부산에서 그 목회자 세미나 끝난 후에 어, 하루 쉬는 날이 있어서 어, 정말 오랜만에 어, 어릴 때 자랐던 그 부산의 좌천동이라고 어, 좌천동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어, 지금 이름은 제자로 교회인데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으로 나갔던 교회고 어, 영적으로 고향이 되고 잊지 못할 교회라서 어, 제가 그 교회를 홀로 어, 혼자서 방문하고 어, 예배당에서 잠깐 기도도 하고 어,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육십 수년이 지났잖아요. 세월이 참 그렇게 잘 가요. 여러분도 느끼시죠? 아마 젊은 사람은 모릅니다만은 좀 나이 같은 사람들은 어, 세월은 참 물같이 흐르는구나. 바람같이 흘러가는구나. 왜 이렇게 빨리 갈까? 그 생각을 아마 많이들 하게 될 겁니다. 어, 이렇게 빠른 세월인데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계산해 주는 그런 날, 그런 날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바로 첫날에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먼저 성경 말씀 한번 볼까요? 어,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러분 저를 보세요. 사는 날을 계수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있는, 주님 주시는 참 지혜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산법, 사는 날을 계산하는 것. 우리들은 어, 나는 몇 년 살았다, 또 뭐 어떻게 살았다, 어, 내 나이가 얼마나 됐다, 또 세상 떠날 때 어, 몇 년 살다가 떠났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계산법을 좀 달라요. 근데 그걸 몇 가지 말씀드리면서 어, 금년 삼백육십오 일, 아니 남은 전생의 삶을 하나님이 정말 받으시는 그런 날 돼서 언제가 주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걸 어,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산법 어, 요약해서 그저 간단히 쉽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께 삶의 큰 교훈이 되고 어, 삶의 어, 노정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하나님의 계산은, 계산 원칙은 반드시 거듭난 날부터 계산해요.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거듭나기 전에는, 다시 말하면 구원받기 전에는, 생명 갖기 전에는 사단께 속해 있잖아요. 그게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마귀의 지배 아래 있잖아요. 옛사람으로 우리의 영 안에, 옛사람 안에 아담의 속성이 있는 죄로 가득 찬, 그러므로 죄악의 삶을 살았잖아요. 비록 선하게 산 날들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계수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 밖에 샀는데 하나님이 계수할 이유가 없잖아요. 거듭난 날, 두 번째 태어난 날, 하나님으로부터 난 날. 우리 부모한테 태어날 때는 이 땅에서 태어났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때, 거듭날 때는 위로부터 나잖아요. 바로 그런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날, 생명 얻은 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날, 바로 그날이죠. 어, 제가 근래 와서 어, 집회 때나 메시지 때 많이 강조합니다마는 복음이란 무엇일까? 기독교란 무엇을 가르치고 있을까? 한마디로 말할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여러분과 함께 영원히 살고자 하는 겁니다. 영생하자는 겁니다. 영생의 뜻은 어, 이터널 라이프 또는 everlasting life. 하나님과 함께 사는 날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 자든지 깨든지 주와 함께 사는 거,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영원히 천국에서도 함께 사는 것, 주와 함께, 그게 바로 영생인데, 영생을 얻으려면, 영생을 소유하고 누리려면 두 가지가 전제 조건입니다. 첫째는 죄가 완전히 없어져야 돼요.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 그리고 생명이 하나님과 같아야 돼요. 이게 거듭나는 건데 어떻게 문제 해결합니까? 첫째는 십자가 보혈로 이미 죄를 다 처리했잖아요. 세상 죄, 당신의 죄도 이미 지고 가버렸잖아요. 믿는 자는 죄가 없어요. 완전히 없어졌어요. 의롭다 그래요. 온전하다 그래요. 거룩하다 그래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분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날 생명이 들어왔잖아요. 거듭난 날, 바로 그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시간, 장소 몰라도 괜찮아요. 언젠가는 지난날 그런 날이 있었을 겁니다. 또 있어야 됩니다. 주님을 만난 날, 참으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깨닫고 믿은 그 날, 구원의 확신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날부터 계산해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은 믿는 우리가 빛 가운데 산 날만 계산해요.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오 장 십사 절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 되라고 노력하란 말이 없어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빛을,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빛이니까 그 빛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도 빛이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빛 가운데서 거룩한 행실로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성령이 인도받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아가는 날, 그것만 계산해요. 합법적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빛 가운데 들어왔지만, 신분이 빛이지만 실제로 바깥에서 어두움으로 시간들 보낸 거, 죄를 지은 날들 하나님께서 계산해서 빼버려요. 빛 가운데 사는 날 얼마나 소중합니까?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열매 맺으며 사는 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기를 기대하잖아요. 거룩한 행실을 기대하잖아요. 아름다운 영향력을 기대하잖아요.
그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십 절. 구원은 전적으로 은혜로 받아요. 행실은 들어갈 장소가 없어요. 행위에 난 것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선한 열매들, 좋은 영향력, 다시 말하면 어, 전도의 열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많습니다만은 굳이 하나 뽑자면 전도에서 생명 구원하는 일입니다. 물론 성령이 구원하지 내가 아니지만 나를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말씀 사역을 통해서 사람이 구원받잖아요. 성령 일곱 가지 열매, 생활의 열매, 뭐 여러 가지 열매가 있잖아요. 열매 있는 날들. 아, 제가 결혼 주례한 사람 가운데 지금 워싱턴 디씨 근방에서 어, 수양관을 하고 있는 어, 여자 목사가 있는데 어, 박사고 목사고 어, 그리스도 출신인데 참 훌륭해요. 그 자매가 몇 년 전 저를 찾아온 적이 있는데 어, 신촌 그 연대 어, 그만 커피숍에서 차를 마시고 있는데 뜬금없이 날 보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목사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가져갈 선물의 열매 바구니 하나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하나님께 드릴 열매, 선물 바구니, 열매 준비하는 거. 그건 어떻게 준비하죠? 여러분 잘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포도나무 가지, 가지가 붙어 있으면, 다시 말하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그래 놓고는 칠 절에 보면 내 말이 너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단 말은 여러분 잘 들었어요. 믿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잖아요. 그 다음 예수가 안에 있단 말은 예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거. 믿을 때 합법적으로 하나가 되고 연합이 돼서요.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지금 포도나무 비유는 실제로 붙어있는 거 누리는 거, 큐티 경건의 시간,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거, 말씀 먹는 거, 바로 그걸 얘기합니다. 그러면 열매가 맺어진다는 겁니다. 가지 열매 맺으려고 노력하지 않지요. 붙어있기만 하면 열매는 뿌리에서, 나무에서 생명의 진액이 올라와서 열매가 그냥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말씀에 거하면 왜 열매 맺어질까? 그 흐르는 비밀은 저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다 설명할 수 없어요. 한 가지 아는 것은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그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 많이 있죠. 저는 운전을 오랫동안 했습니다만은 자동차가 어떻게 굴러가는 엔진의 구조, 그, 그 내용을 저는 전혀 몰라요. 그냥 키를 돌리면 악셀을 밟으면 차가 가는 거 그밖에 몰라요. 그 차가 어떻게 굴러갈까? 차 구조. 여러분도 뭐 아는 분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르는 분이 참 많잖아요. 그래 한 가지 아는 게 있습니다. 왜 자동차 그렇게 굴러갈까? 간단해요. 공장에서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왜 믿는 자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경건의 시간을 가지면, 말씀과 기도로 깊이 교제하면 열매가 나타날까? 그 비밀은 내가 다 모르겠어요. 잘 알지 못해요. 설명 못하겠어요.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아멘 되시죠? 하나님이 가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말씀에 기록했잖아요. 우리 그렇게 하면 그렇게 돼요. 결론 내릴게요. 거듭난 날부터 빛 가운데 사는 날들, 열매 맺은 날들, 하나님께서 사는 날수로 계산해 주십니다. 할 수만 있다면 주님 은혜 가운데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 역사를 통해서 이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 남은 평생이 하나님이 계산해 주는, 그리고 지난달에 십이월 달 메시지에 말씀한 것처럼 well done, 잘했다, 수고했다, 고맙다, 언젠가 주 앞에 설 때 풍성한 열매를 주님께 드림으로 well done, 그 말 한마디 듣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